교회 역사를 볼 때 굉장히 중요했던 몇 가지 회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은 그 중요한 회의의 첫 번째 회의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이 회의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머물러 있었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세계로 흩어지는 그 기초를 낳는 회의였습니다. 회의를 할 때 자연스러우면 참 좋은데요. 세계 역사를 보면 중요한 회의를 할 때마다 이단에 대한 정죄가 있었고 아픔이 있었습니다. 사단은 회의가 있을 때마다 사람들을 격동케 해서 진리를 왜곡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첫 번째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모였던 예루살렘 첫 번째 공의회는 어땠을까요? 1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수리아 안디옥 쪽에 갔을 때 아주 심한 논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갈라디아 지방까지 유대에서 왔던 사람들, 특별히 이 사람들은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 당시 예루살렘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의 파견을 받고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사람들은 구원을 받은 이방인들에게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증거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 사람들은 야고보 사도의 파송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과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심한 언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큰 싸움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야기하였고, 그들은 행위, 율법과 할례를 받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이 논쟁은 오늘날도 우리를 좀 어렵게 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 교회로 파송하기로 결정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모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해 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수리아 안디옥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그들은 두로와 시돈 지방 그리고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또한 형제자매들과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되죠. 이 문제를 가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을 얻는 것이냐, 아니면 율법과 할례를 행하여야 되는 것이냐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그들은 큰 환대를 받았고요. 그들은 사도를 비롯한 교인들에게 선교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할 때 바리새인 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분이 나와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할례를 행하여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근데 이분들의 입장도 좀 이해해야 되는 것이 평생을 율법을 지키며 할례를 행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던 분들입니다. 본인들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또 한 번의 논쟁이 일어나게 되자 가장 맏형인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가 고넬료를 전도하게 된 내용을 설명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행하셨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또한 야고보가 이야기하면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과연 예수님만을 믿어서 구원을 얻는가? 그러면 되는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데요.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게 정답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으로 끝인가? 사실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은 나무로 비유하면 뿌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저절로 나오는 것이 행동입니다. 선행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뿌리라고 한다면 행함은 열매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것은 우리 삶이 안 바뀔 수가 없거든요.
가장 복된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어떻게 안 변하겠습니까? 반대로 나는 율법을 지키며 할례를 행하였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는 도리어 열매도 없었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비판만 있었고 믿음이 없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럼 그것으로 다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예수님이 가장 좋은 분이 되어지면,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주인이 되시면 내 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내 것을 내려놓는 순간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